제가 태국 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한 가지가 태국 사람들은 정말 노는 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슨 행사나 이렇게 모임 같은 거 있을 때 특히나 이렇게 오디오 시설, 앰프, 이렇게 노래방 연주기계 이런 거 갖다 놓고 노래하면서 큰 소리로 떠들면서 노는 거 좋아합니다. 이렇게 시끄러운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항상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망년회나 이런 파티 같은 거 있는 경우에 화끈하게 한번 노는 거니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고요. 어쨌든 굉장히 좀 유쾌한 그런 습성이지 않나, 행복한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มาก่อนแล้วจะทำร้ายฉัน หัวใจของฉันช่างแสนระบมด้วยพิษร้ายที่ทำลายจากปากเธอ ปากบอกว่ารักใจบอกว่าแค่ กลืนน้ำลายกับคำร้ายที่กล่าวไว้
오늘은 점심시간에 예약 손님이 있어서 좀 아침 일찍 나왔어요. 16명 아마 회사 동료들 같은데 망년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손님들은 거의 못 받고 지금 점심시간에는 이 손님들, 단체 손님들 지금 받고 있습니다.
อ่าเชิญรับประทานนะครับเชิญรับประทานได้เลยหนึ่งสองหนึ่งสอง
뭐 하세요?
오늘 우리 파티 있어요. 마지막 year and happy 마지막 year 그리고 New Happy New Year.
마지막이. 제가 작년이나 재작년에도 아마 리뷰한 적이 있는데, 태국에는 우리나라 망년회처럼 연말이 되면 직원들과 같이 이제 회식을 하면서 선물 교환하고, 선물 뽑기예요. 정확히 말하면 선물 뽑기. 교환이 아니라 선물 뽑기. 각자 얼마 정도의 금액을 정해놓고 그 금액선에서 선물을 하나씩 사갖고 와요. 그렇게 해서 모아놓고 식사하면서 이렇게 추첨해가지고 이제 선물을 뽑기를 합니다. 오늘은 치킨 아줌마하고 같이 해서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모여서 식사를 같이 하면서 행사를 갖기로 했습니다.
ใหญ่นะเอาใบหนึ่งเตรียมไว้เลยนะถ้าพวกใครร่วมกันทำแล้วใคร
오늘 식사는 뷔페식입니다. 감자탕 뼈를 가지고 등갈비 찜을 만들었어요. 지난번에 한번 만들었더니 직원들도 다 맛있게 먹고 너무 좋아해서 이번에 한 번 더 만들었습니다. 국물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순두부찌개, 그 다음에 멘보샤 있고요. 짜장 소스가 또 있고요. 소주하고 맥주는 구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김치하고 그 다음에 와인 삼겹살. 아직 오늘 출연자들이 다 출연은 안 했고요. 지금 온 사람들이 있는데 예상했던 대로 치킨 아줌마가 늦게 오느냐고 제가 먼저 식사들 하라고 그랬어요. 먼저 온 사람들 일단은 빨리빨리 먹어야지 음식 식으면 맛없으니까. 근데 태국 사람들은 그런 개념이 별로 없어가지고 조금 답답할 때가 많아요. 한국 사람 같으면은 음식 따뜻할 때 먹는 게 참 좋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빨리빨리 먹는데 여기 사람들은 식든 말든 그런 거 별로 좀 신경을 안 쓰는 그런 것 같아요. 드디어 치킨 아줌마가 왔습니다.
อะไรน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카오도 왔고요. 딸, 그 다음에 남편분도 오셨습니다. 알라이나캅? ขอบคุณครับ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새 선물이라고 또 과일 또 사갖고 오셨어요. 엄마 많이도 사오셨네. 아유, 너무 감사하네. 뷔페! 뷔페! 아이, ไม่เข้าใจ. 아유,
ต้องตักเองใช่ไหม ตักเองเหรอ เฟ่ หนูดูแลแฟนกับลูก
ไปไหน. 저도 술을 안 먹지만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폭탄주 딱 한 잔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ความสุขมากเลย อุ้ยไม่ได้ 안녕하세요.
드디어 술 취한 사람이 나. 예, 뚝띠기 1번으로 지금 이미 술이 이제 맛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애가 좀 평소하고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 어디 갔다 와? ไปไหน.
ปุ๊กกี้ go to ส่งพิซซ่า ยืนอยู่ตรงนั้นกันยืนอยู่ตรงนั้นกัน ยืนอยู่ตรงนั้นกันหนึ่งสองสาม
แย่เลย สวัสดีปีใหม่ครับ
내 자리인데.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แล้วก็น้ำแข็งแล้วก็เบียร์เบียร์นนเมียมเปิดไว้เนี่ย
너 뭐해? 어, 미치겠네, 쟤. 한 잔만 먹고 말라고 그랬더니. 그 요요야. 왜 안 돼, ไม่ได้.
นี่เบียร์เบียร์
เจ๊เลย
เบียร์มันนั่นแหละ
아이고야.
เจ๊เลย
어?
เหล้าไอ้นี่ก็กินเหล้าใครจะเป็นคนขับรถนี่
ปุ๊กกี้ไม่เมาปุ๊กกี้วันวันเดียว
ไปเลย
그래도 안 되는데, drunk하고서는.
ถามใหม่ดีกว่า ถามว่าปุ๊กกี้กินเบียร์ พรุ่งนี้ใครจะทำงาน
ไม่ได้인데. 쟤 쳐가지고. 그래요, 많이 먹어.
หน้าไปหน้าไปไข่ทอด
아, 나 이제. 빨리, 어디 갔어? 빨리 나. 쟤 만들러 갔다, 쟤 만들러 갔다.
อร่อยมาก
อร่อยมากๆ. 어린이는 역시 밥만 먹으면 배만 부르면 뭐 어른들하고 노는 건 별로 안 좋아하지. <laughs> 얘 소주 안 넣었어?
She don't want, she want to อันนี้อันเดียวกันปะโอ้ยเก่งมากกินเข้าไปเยอะๆสิโอ้ย
โอป้าจะจับฉลากนี่ไงโอป้าต้องได้น้ำส้ม
나 하라고. 나 먼저. 안 니건? 안 니건?
โอป้าจับก่อนเพราะว่า โอเ ค ตอนนี้เวจังนิมกำลังจะจับฉลากนะคะ เอออ่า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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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อะไรก็เป็นพวกจะถ่ายภาพเบอร์อะไรเบอร์12อะไรวะ
<laughs> นี่คอยเว่าเรียนซื่อๆโอป้าต้องได้น้ำส้มอ่ะ ใครทีเนี้ย เอ้ยหนู <laughs> ต่อไปเป็นลูกน้องโปรดเชฟนะคะ
뭔 음료수만, 아이고야.
เอาเลยไปก็ได้เอามือแปะขึ้นไปนะสองสองสอง
พัดลมพัดลมพัดลม
와. <laughs> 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 던카 선풍기 탔어요, 선풍기. <laughs>
ไม่ได้ไป
부부가 똑같이 제비집을 뽑았네요.
เอ็มร้อยเอ็มร้อยเอ็มร้อยเอ็มร้อย
어? Oh my God.
โอป้าต้องสนุก
아, 미치겠. 아니, 왜 이렇게 오늘은 다 부부가 전부 다 똑같은 것만 가져가고 있어요. 우리 직원이 콜라를 한 박스 뽑았더니 남편도 또 드링크제를 뽑았어요.
เอ็มร้อยจะอืมยุกสู
아, 음료수 타라고? 음료수 타라고? 플라스틱 가구 세트를 탔어요. 와!
이 자체를 즐기는 것 같아요. 태국 사람들은 연말에 이렇게 선물 뽑기 할 때 보면 정말 뭐 솔직히 그렇게 큰 거는 아니에요. 비싼 것도 아닌데 제 그 자체를 즐긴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뽑어? 냄비 뽑어? 냄비? 냄비? 너 냄비 안 뽑으면 집에 오지 마 오늘.
ได้เป่าผมอุ้ยหัวเถิงนะเป่าผมไม่ได้
에휴. 드라이기 당첨. 우리 새로운 남자 직원 와이프예요. 아, 냄비. 아우, my 냄비. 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 저기 저 오렌지 주스랑.
สตรอเบอรี่เกาหลี
아주 한 살림 장만해 갑니다. 와, 오늘 이제 여기 참석한 사람들은 각자 얼마씩을 지출을 했어요. 다 지출을 해서 선물 사고 약간의 이제 음식 준비하는데 이렇게 이제 보태게끔 이렇게 했고요. 나머지는 제가 좀 지원을 해줬고요. 되게 큰 선물은 아닌데 이 자체를 즐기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예, 잠깐이지만은 이 시간을 굉장히 즐긴다. 이제 그런 기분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또 오랜 시간 저희와 같이 일을 하면서 지낸 고생하는 우리 직원들하고 옆쪽에서 같이 오랜 시간 또 봐오던 우리 치킨 아줌마 가족하고 이렇게 같이 모였는데 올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았고요. 내년 한 해에도 또 더욱 건강하고 서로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뭐 사업도 잘 돼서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시청해 주시는 분들하고 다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ครับ 오, oh my God. <laughs> 아이, ไม่ไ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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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บังไฟ มันบังไฟ
다들 자가용이 오토바이입니다.
นี่เขาได้แบรนด์ลังนก
네.
Happy New Year.
สวัสดี ครับ
Happy New Year ค่ะพี่เอ Happy New Year คุณไอซ์สวัสดีค่ะสวัสดีค่ะ
다 보냈고 이제 저희도 퇴근합니다.
오. 우리 가족 행복 행복 돈 많이 있어요. 인 많이 very good. 다 everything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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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good luck and mom and everything very good 안 아파요 다.